다니엘서 예언의 핵심, 적그리스도의 출현. 다니엘 십일 장 이십일 절. 또 그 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궤휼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본문에 나오는 한 비천한 사람은 누구인가? 다니엘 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이십삼에서 이십오 절은 작은 뿔은 셀류쿠스 제국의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 주전 백칠십오에서 백육십삼 년이다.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는 종말에 나타날 적그리스도의 예표 인물이다. 북방왕 에피파네스는 본격적으로 유대교를 핍박한다. 주전 백육십칠에서 백육십사 년. 에피파네스의 뜻은 신의 현현 또는 현신왕이다. 에피파네스의 잦은 이상 행동과 변덕스러운 행위들은 동시대 사람들 중 일부로 하여금 그를 그의 칭호인 에피파네스를 에피마네스, 미친 자로 부르게끔 했다. 마지막 종말시대의 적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안티오쿠스 사 세의 유대인 정책은 다음과 같았다. 일. 거룩한 언약을 거스린다. 다니엘 십일 장 이십팔 절. 신정 통치 반대. 자신의 통치를 받게 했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자기를 신격화했다. 이. 군대가 성소를 더럽힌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일 절. 성전 남쪽에 북방 군대를 주둔시켰다. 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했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일 절. 이스라엘은 상번제, 이를 조석으로 두 분을 매일 드렸다. 민수기 이십팔 장 삼 절. 그런데 제단 위에 주피터 신상을 세웠다. 주피터의 어원은 빛이 있는 로마의 신, 하늘을 다스리는 신이다. 사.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이 절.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배신한 자들을 규합하려는 궤휼 정책을 쓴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사에서 삼십오 절. 많은 사람은 궤휼로 그들과 친합할 것이며 삼십오 절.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쇠폐하여 마지막 대환란 때에 성도는 어떻게 승리하는가? 다니엘 십일 장 삼십이 절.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궤휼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발하리라. 이는 확신이 넘치는 믿음, 붉은 용을 잡는 믿음이다. 일. 어린 양의 피로 승리한다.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칠 장 구 절, 십사 절, 십이 절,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십 장 십사 절, 십일 절, 요한일서 삼 장 오 절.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마귀의 대가리를 부수는 능력이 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칭의의 능력으로 승리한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이십구 절, 오 장 구 절. 삼. 화목케 하는 능력으로 승리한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사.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긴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오. 일사각오 정신으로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가 이긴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육. 진실한 사람들이 이긴다. 진리의 사람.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칠. 기도의 능력으로 이긴다. 다니엘과 같이. 다니엘 육 장 십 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육 절. 팔. 전 성도는 마지막 날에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 이긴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이사야 구 장 육 절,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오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예수만 믿고 기도하면 사도 바울과 같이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 살았듯이 하나님만 의지할 때 살려주신 은혜만 믿고 나가면 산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부터. 그러므로 내 자신을 하나님의 은혜에 맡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 이제 내가 너희를 주와 뭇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홍수 심판 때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음으로 심판의 자리에서 죽지 않고 살 수 있었다. 은혜는 일반적으로 고맙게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 기독교적으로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푸시는 사랑.
구약 히브리어 헨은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셔서 호의를 베풀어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거저 베풀어 주시는 사랑. 신약 헬라어 카리스는 은총, 호의, 선물, 은사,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 창세기 육 장 팔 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물 심판에서 살아날 수 있었다. 초림 예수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셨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재림 인자는 마지막 때 우리를 위해 마지막 은혜를 가지고 오신다. 초림과 재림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마지막 종말 불 심판 때에 영원히 죽지 않는 축복을 받고 누리게 될 것이다.